안녕하십니까, 최프로입니다. 오늘 시승을 하고 배를 인수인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프로입니다. 배 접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거 운행을 하고 사진도 좀 찍고 그러겠습니다. 키 갖고 오라래. 이제 리폼도 좀 하고 운항하는 거 사진 좀 찍겠습니다. 이거 크락션도 한번 울려봐야지. 오늘 바람이 좀 불어서 보딩하면은 추울 것 같아서 옷을 이렇게 입고 왔어요. 좀 이따 볼게.
이 영상 찍어요?
유튜브, 내가 나중에 유튜브, 우리 저, 황 부장입니다, 황 부장.
엔진.
너 걸 줄 모르지? 나 알아. 야, 이거, 여기 키 이것도 좀 따라. 야, 이거 졸라 닦아야겠다. 겁나 닦아야. 이 기름도 겁나 들어가는데. 네가 왜 들어가냐? 어이, 자, 갑시다. 예, 이거 냉장고, 전자레인지. 여기는 룸으로 만들 겁니다. 여기는 좀 작긴 하다. 예, 화장실입니다. 샤워도 되고요.
すごいな。やったよね。
야, 이 배도 내 배라 그래.
じゃあ、こうやってやってください。いいですか？俺がやっていいですか？
富士屋の屋形船も。
はい、やるか、社長じゃなくて、やる人じゃない。
あ、やります。
やります、自分で。
そうか。あ、すごい。あ、ちょっと待って。
はい、その赤いの2個です。
はい、1ですよ。
違います。1。
ボス。
それはオンです。
はい。で、右のが、ボス。
아, これが
1、2、ボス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すよ。それが2 ですね。
2、1、2ですよ。
いや、違います。もう一個下です。
もう一つ。
あ、もう一個下。
뭐라는데?
もう一個下です。
아이고, 힘들어.
ここ。
아, 메인,
はい。 이렇게 되는
あれだと右のバッテリーのみなんです。
右バッテリー、左ですよ。
これはスイッチオンです。
あ、スイッチオンですか。
はい。これが下で両方のスイッチ。
あ、そうですか。
One plus 2, it drive.
あ、そう。これがメインですよ。
これ がオン。
이게 on 시게 1, 2.
これ、左、右、
そう、両方。
오케이, 오케이.
スイッチ。
両方 양쪽 다.
はい、わかりま した。
양쪽 다.
走るときは2つでやるんですけど、エンジン止めて、なんかこうアクセサリーを使うときは2とかそういうのでやる。
あ、そうですね。
아, 엔진 스톱 때 안에서 이제 뭐 이렇게 할 때는 2번 하나만으로
あ、
そしたらその
충분하대요.
そうか。
アクセサリーでそのバッテリーが全部上がっちゃってもエンジンはかかる。
はい。그 이제 액세서리 그런 거 테레비 보고 일할 때 그게 배터리가 끝나도 엔진에 걸린답니다.
あ、わかりました。
엔진 시동이 걸린답니다.
本当に
예. 오, 조용하다.
이게 디젤인데 이 정도면 됐지.
응. 오. 이거 충분하네. 여기 이제 그 비키니 입은 애들이 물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해가지고 여기 이거 고리 있잖아, 이거.
예.
이걸로 제트스키 끌고 수상스키 끌고.
어. 이거요?
아, 여기다 만들면 돼.
パンサーさん、これ、自動だから音
마지막으로 배 총 점검을 합니다.
動かすという。
아,
ただね、その人ね、ガソリンのこれ持ってる。だからガソリンは全然大変だ。
はい。
야, 여기 청수는 몇 리터 들어가는가 물어봐.
はい。
물, 水.
어? お水。
아, 오미즈 여기 안에, 배 안에 물을 싣거든?
예.
몇 리터 다 들어가. 이거
船の中にお水が何リットル入りますか？
あ、潜水タンクはそこにね、ポリタンクですよ、そこに。ここにポリタンク。こんな大きい。
水?
うん。
어. 배 청소 많이 해야 됩니다.
あ、違うか。潜水タンク別にあるな。
水タンク가 거기에 있을 리가 없지.
水タンクは別にありますね。ごめんなさい。
고면은.
물탱크는 따로 있다는데.
그러니까 따로 있는 건, 아, 있는데, 아, 여긴 엔진이 있고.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둘러와서 보고 나중에 본다 그래.
どっちが燃料だったかな。あ、こっちが、
이제 이런데 시트 청갈이를 다 해야 됩니다.
あ、water って書いてあるね、 water。
아, 워터라고 적혀 있네.
아, 써.
몇 리터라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모르는 것 같지?
예, 예.
경유는 몇 리터 들어가는가?
軽油は何リットル入りますか？
ここはディーゼル。
ディーゼル、軽油が
うん。
경유.
500かな。
500、 500cc、 500リットル。
500リト. 500 리터 돼서?
500 리터. 와.
그러면 200, 두 드럼가 넘게 들어간다는 얘기네?
예.
어? 아니, 오줌 싼다, 이 새끼. 아, 나 이 미친 새끼 진짜 돌아버리겠다. 나 진짜 난감하다, 난감해. 어? 거래가 내비게이션 です. GPS죠?
이 배를 좀 전에 앉아서 얘기하는데, 그 저번 주에 왔던 어떤 할배가 있어요. 똑같은 기종으로 휘발유 엔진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휘발유. 그 사람이 좀 이게 마음이 있다고 막 그 얘기.
이게 뭐 마음에 있든가 말든가 난 관심 없고.
あ、そこ、今そこつけといていいや、それ。
엔진 소리는 이 정도면은 뭐 너무 조용하다, 야.
엔진 진짜 조용하다.
그지?
디젤인데.
근데 나중에 여기다 방음장치 또 붙이면은 이거보다 더 작아.
네.
そっちからじゃなくて、外 から回し て。
이렇게 계란판 같이 생긴 거 스폰지 있잖아.
아, 예,
요 바닥하고 요 벽 쪽에 싹
そうそ うそうそう。
예. 이 바닥에도?
붙여 놓잖아. 요 안쪽에.
あ、それでいい、それでいい、それでいい。
그 흡음재가 돼가지고 소리가 이거보다 반으로 줄어들어.
いや、外から、うん。
すごいね。
수고이네.
すごいですね。
헌돈이.
네.
나 나중에 타고 싶으면 이거 키 내가 너한테 나중에 타고 놀아.
그래.
그러니까 배 면허 따라고 너도 막 따라고 할 때 따줘.
아유,
배 면허 없이 운전하다 너 사고 나면 어떡할래?
우리 둘째 형이 큰 배 선장이에요.
아니, 니네 둘째 형이 선장하고 너하고 무슨 상관 있어? 좀 화끈하다 생각해?
화끈하게 생각하죠.
항상?
항상, 항상.
<laughs> 진짜 고주마에 치면은 화끈하다 생각할 거지 너.
<laughs> 진짜.
어? <coughs> 배가 작은 배 탈 때는 준비 없이 그냥 바로 나가거든?
예.
이건 뭐 배가 크니까 준비할 것도 많고,
예. 이 배가요? 이거 뭐,
로프 풀어야지, 뭐 해야지. 내가 저 작은 배는 그냥 쑥 갖다 놓고 바로 빠꾸해서 나가버리면 끝나거든.
이것도 마찬가지.
출해라에.
제가 이제 뭐, 할 일이 남아있으니까 그러지. 이것도 뭐 로프 풀고 엔진 바로 빼면 하잖아요.
그렇지. 이 밑에 엔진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볼보 펜타 엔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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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알아요.
그다치.
저번에 어떤 할배가 여기 와가지고 엔진 사진 다 찍고 쇼를 하더니, 1시간 동안.
그런 건 안 와?
그래, 금마가 좀 마음이 있다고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언제 오냐고, 씨발. 할 것 같으면 벌써 샀지.
아, 좋다. 어? 배 이 정도는 커야지, 그지?
그래서 한 명, 두 명, 최소 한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이거 4명이야. 이 자리가 4명 자리야. 12자리야.
여기 두 명 타요?
거의 2명 충분히 앉잖아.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하긴 여기 뭐 다 안고 눕고 하다 보면 한 20명 타겠네.
이거 12인승이라고. 문제는 이거 시트갈이 다 해야 돼.
点検が今年の10月。
차 검사가, 배 검사가 올해 12월.
아, 올해 12월?
예.
그럼 검사 또 받아야 되네.
車と違って点検は2万か3万ぐらい。
2만 3만 엔.
うん、ぐらい。
2, 3만 엔ぐらい。
点検。
검사.
예.
わかりました。
6年。
6年に1回。
あ、5年か。5 年。
5 年に1回。
うん。
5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예.
알아, 나도.
で、今日の、何、9時だっけ？ 9時18分。
すいません、受け取ってください。
はい、どうもどうもどうも。
あ、すみません。
はい、大丈夫よ。
こう。
はい、OK です。
これが、こういうふうに垂らしてると、ペラに絡まっちゃう。
자, 이제 배 시운전 하러 나옵니다. 가네코한테 저번 때 배스포트도
예. 예.
나한테 팔아서 고맙다고
社長、
うん？
얘기해줘.
何？
ライフジャケット着た方がよくないです
うん、来た方がいい。
아, 와다고시?
か？お願いします。
아, 쏘까. 아, 나 이거 뚱뚱해서 못 입는데. 일단은 내 거 라이프 자켓을 갖고 와야 되는데. 자, 엔진 열을 아직 안 받은 모양이네. 야, 이게 달리면 시끄럽겠다.
엔진이 엄청나게 크더만요.
이번에 이게
예. 볼보 딱 적혀 있네.
볼보 펜타 엔진. 저 뒤에 호텔이 제 호텔입니다. 제 호텔. 와다구시 호텔 됐어요.
아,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이, 또 뭐.
邪魔だね。
<laughs>
邪魔だね。写真。
모자이크 처리한다고 걱정하지 마라, 너.
<laughs>
モザイク処理。
試験やってんじゃん。今日も試験か？
あ、V 出てます。あ
あの試験か。
뭐라 했는데?
난,
あと、船の試験やってるんじゃないか。
아, 船の시험 여기서 보고 있다는데.
아, 시험 여기서도 보나?
ああの V があれですか？ S 字のやつですかね。
여기서 시험 보잖아.
あ、俺やだ、来週なんです。
여기서 봐요. 다음 주에 이 친구 시험 본대.
아, 本当に?頑張りましょ
あれが、これですかね。
う. 아, そうそうそう.
多分。
여기가 배 시험장입니다.
あの、二つ。
배 시험 본답니다.
あ、スラローム。ジグザグ。
면허 있어요?
응? 난 있지.
면허 있어요?
한국어 있지.
한국 면허는 못해요?
돼. 왜냐면, 야, 이 새끼야. 전국으로 요트 타고도 전 세계를 다녔는데,
ロープ垂れてないよね。
요 앞에 딱 그 여자 한 명 딱 비키니 입고 딱 누워가지고 샴페인 마시라 그러면 지겠네.
매트 깔고,
예.
温度計、油圧計、温度計、油圧計。
온도계 유압계, 온도계 유압계.
全部大丈夫ですよ。
うん。ビニールをちょっと、こう、ペラ、スタントライム、買い物袋がペタッとついただけでも、オーバーヒートするんだか
아, 비닐 한 장이 엔진이 ですか?
ら。エンジンの吸入口に、ペタッとビニールの袋がつくと、知らないでちょっと走るとインペラが溶けちゃうんですよ。
아, はい. はい. 아,
あれ、
야, 이거 어떻게 키냐고 물어봐.
買った人がやっちゃったの。
はい。これはどうやって、
これはもう使ってない。全然。
これは全然
今新しいの買った方がいい。
사용 안 했답니다. 새로 사는 게 좋답니다.
これは古いから、新しいの買った方がいい。
私お金がないですよ。
<laughs> 何
<laughs>
こっち来てこれ。これパワー。
아, パワーですか?
아,
아, 써있네.
어.
근데 안 들어오네.
자, 엔진 올립니다. 예.
오, 엔진, 오.
시끄럽네.
오, 그걸. 아, 이래 되네. 이야.
이제 달리면 깔아앉아.
예. 아, 그래. 오, 오. 야, 그거다. 오. 오.
그래서 촬영이야, 이제. 아.
옆에서 해도 돼.
社長、40 RPM 無理ですか？
古いからさ、まあ、3500やめたら3000ぐらい。
あ、そうそう。あ、3000から。
ちょっと長持ちして。
長持ち。
그래야지 오래 쓴답니다. 나가못지.
69です、69。109、190。
80ぐらい。
はい、そうそう。너무 가까이 찍는 거 아니야? 멀리서 찍어줘.
아, 천천히, 천천히. 저기서는 저기서 천천히 가라는 거예요.
今試験中だから来ないじゃん。
지금 시험 중이기 때문에.
あれで落ちちゃったなんかな。
そうですね。이 파도 때문에.
わかりました。 청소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日曜日試験だろ。日曜日試験。
土日です。
土日とか、土曜日は実技実務で、午後から試験だろ。あれ試験だ。
여기다가 흡음재 다 붙이면 돼, 바닥이고. 그럼 소리가 싹 줄어들어. 됐어, 됐어.